안녕하세요, 손흥민티비입니다. 지금 보시면 제 팔 비트 점수가 이십구 랭크 구백오십육 점인데 오늘은 이 팔 비트를 이 보너스 라이프 스타파워를 통해서 천 점 삼십 랭크를 찍어보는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 스타파워가 진짜 말도 안 되게 너무 사기예요. 그래서 뭐 잼그랩, 브롤볼, 시즈모드, 하이스트 뭐 이런 데서도 당연히 나오고, 근데 뭐 그 중에서 물론 제일 좋은 데는 쇼다운이에요. 이게 목숨이 한 개 더 있는 거다 보니까 쇼다운에서 굉장히 좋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도 이 남은 사십사 점은 쇼다운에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티밍을 뭐 티밍이 있으면은 조금 힘들 것 같긴 한데, 그래도 팔 비트는 목숨이 한 개 더 있으니까 티밍이 없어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일단 <laughs> 지금 보시면 아래 위로 돌고 지금 난리가 났죠. 지금 아래 팔 비트는 제가 파워큐브를 다 가져가니까 화나, 화나가지고 지금 제 쪽으로 막 쏘고 있네요. 지금 얘도 지금 막 돌고 있는데 그냥 이것까지 뺏어 먹겠습니다, 저는. 아, 근데 아까부터 이 아래 팔 비트가 계속 저를 공격하는데 거슬리니까 한번 얘를 닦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렇게 쟤도 분까지 쓰는 거 보면은 지금 싸우자는 거겠죠? 근데 뭐 지금 제가 파워큐브도 네 개라서 차이도 꽤 나고 하니까 뭐 힘으로 그냥 밀어붙여도 이길 수 있는 상황 같습니다. 근데 얘는 뭐 독구름도 오고 이제 이렇게 퍼팅기면은 자기 손해일 텐데 왜 이런지 모르겠네요. 뭐 일단 쟤도 목숨이 한 개 더 있을 테니까 죽이고 잠깐 빼주고 체력을 좀 채우겠습니다. 이제 알아서 도망가죠. 하지만 저는 저한테 한번 깜짝거린 애는 끝까지 쫓아갑니다. 끝까지. 절대 놓치지 않아요. 어차피 저는 목숨이 한 개 더 있고 쟤는 그 목숨 한 개를 이미 썼기 때문에 따라가겠습니다. 지금 위에서 팸이 같이 공격해주고 있는데 양각을 잡고 한번 빨리 끝내볼게요. 일단 뭐 <laughs> 양각당하고 정신 못 차리죠. 이렇게 마무리를 하면서, 아니 그러게 이거 왜 아래서 괜히 깐족돼가지고 이렇게 먼저 죽는지 모르겠어요. 음, 이제 왼쪽에 콜트가 지금 돌고 있는데 한번 쟤를 잡아볼게요. 이제 뭐 궁까지 깔고 하면 이제 바리게이트도 생기고 공격도 세지니까 안전하게 콜트 잡았습니다. 그리고 일단 뭐 레온, 뭐 상어 레온 귀엽긴 한데 뭐 일단 딜에 있어서 제가 앞서고 파워큐브도 앞서기 때문에 그냥 위쪽으로 밀어볼게요. 지금 다이너랑 둘이 같이 싸우다 죽었고 마지막 남은 팸까지 자 깔끔하게 마무리 해주면서 일 등 했습니다. 이 팔 비트는 뭔가 목숨이 한 개 더 있다는 생각을 갖고 있으니까 뭔가 플레이하기가 좀 더 수월해지고 좀 여유로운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음, 두 번째 경기도 바로 시작해 볼게요. 뭐 일단 파워큐브 한 개를 가볍게 까주고, 어, 이 비비는 왜 저한테 붙죠? 어차피 제가 이, 이길 것 같은데 역시 도망가죠. 근데 뭐 사거리도 기니까 그걸로 깔끔하게 마무리 해주면서 파워큐브 두 개까지 수급 수월하게 성공했습니다. 일단 이제 저기 있는 저 큐브까지 한번 먹어볼게요. 팸이 지금 오는데 뭐 돌고 있는데 뭐 저는 티밍할 생각이 없으니까 티밍을 하지 않겠습니다. 일단 이것까지 깨, 까주면서 파워큐브 네 개, 네 개까지 먹었죠. 그리고 여기 이 맵 같은 경우는 이렇게 어, 사각형, 사각으로 이제 꼭지점에 이제 부시가 이렇게 있는데 이쪽 부시의 자리를 좀 잡고 있으면은 좀 안전하게, 예, 솔로 쇼다운에서는 순위 방어를 충분히 잘 할 수 있는 곳이니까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일단 저도 이렇게 부시를 좀 안전하게 자리 잡았으니까 한번 여기서 좀 대기를 타면서 한번 상황을 좀 지켜보겠습니다. 지금 위에 부시를 체크해 주는데 일단 부시는 없고 팸이 일단 제 쪽으로는 오지 못할 거예요. 지금 애초에 저랑 싸우면 지고 파워큐브 차이 나니까요. 아, 그 팸은 잘렸죠. 남은 건 이제 네 명, 네 명이 남았네요. 쟤도 팔 비트인데 이제 아마 팔 비트를 대적할 만한 가장 어려운 상대는 아마 같은 팔 비트일 것 같아요. 왜냐면 서로 목숨이 한 개 더 있으니까 이제 그 상황에서는 이제 파워큐브가 차이가 적게 나는 경우는 정말 이제 비슷하게 이제 한 끗 차이로 실력이 갈리기 때문에 그 상황이 제일 무섭습니다. 음, 일단 뭐 저 같은 경우는 여기가 안전하니까, 어, 얘는 왜 잠수를 타죠? 일단 뭐 꽁킬 한 명 그냥 가볍게 먹고 아래쪽으로 옮기겠습니다. 어, 근데 뭐 예상했던 대로 팔 비트가 남았죠. 근데 제가 저 친구가 지금 유성을, 유성 쪽에 이제 갇히면서 이제 저한테 가기 좀 불리해서 맞았는데, 어, 이 친구는 이 목숨을 한 개 썼나 보네요. 그래서 뭐 가, 가볍게 일 등 했죠. 지금 보니까 구백구십구 점이네요. 이제 일 점만 올리면은 삼십 랭크 천 점입니다. 마지막 경기 한번 이제 더 가볼게요. 음, 지금 일 점 남았는데 이 한 경기로 천 점을 달성할 수 있을지 한번 열심히 해볼게요. 일단 쇼다운에서는 아래쪽에 시야가 유리하기 때문에 아래쪽에서 리스폰이 되면은 일단 좀 시작은 좀 더 좋은 편이에요. 이제 레온 같은 경우는 이렇게 긴 상어를 통해서 마무리를 깔끔하게 해주고 파워큐브 세 개까지 시작이 굉장히 좋아요. 음, 이제 쭉 올라가서 아까 말했던 그 사각형 꼭지점 부시 중에 한 곳을 먹어볼게요. 지금 일단 여기서 좀 대기를 탔다가 좀 예측샷을 좀 때려주면서 올라갔습니다. 지금 부시 안에 있던 보가 도망갔죠. 일단 위에는 레온이 있고 왼쪽에는 발리가 있었네요. 일단 보를 잡고 어, 지금 양각인데 약간, 약간 위험한데 체력을 조금 채워주면서 위에 레온, 레온을 먼저 견제를 해주고, 음, 체력이 없으니까 일단 어, 저 셸리는 어차피 저를 못 잡았는데 왜 이렇게 하는지 모르겠네요. 일단 도망가고 좀 체력을 채워줄게요. 어, 큐브 여덟 개 먹었고 궁도 있고 목숨도 남았기 때문에 뭐 이번 판은 무난하게 순위권 안에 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지금 다섯 명밖에 남지 않았고요. 어, 이 셸리는 어차피 저랑 바로 앞에 싸워줄 텐데 뭐 역시나 저 위에 팔 비트까지 내려와 주면서 양각 잡고 마무리했습니다. 음, 일단 팔 비트 하나, 발리 하나. 지금 하나가 안 보이는데 아마 저 왼쪽 아래 부시에 있을 것 같아요. 어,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볼게요. 역시 여기 있었죠. 셸리였는데 뭐 그냥 이 셸리는 뭐 무섭지도 않네요. 파워큐브도 한 개고. 일단 얘를 일단 마무리를 하고 싶은데 어, 그냥 갈게요. 뒤에서 뭐 궁이 있더라도 뭐 크게 무섭진 않습니다. <laughs> 일단 궁도 못 쓰고 그냥 셸리 일단 깔끔하게 잘랐어요. 음, 이제 세 명 남은 상황인데 뭐 위에 팔 비트고 아래 발리인데 그냥 한번 상황을 좀 구경을 해볼게요. 어차피 저는 여유로우니까. <laughs> 제가 어차피 저는 목숨도 한 개 더 있어서 뭐 이거는 백 퍼센트 일 등이라고 무바, 봐도 무방한 상황이니까. 아, 발리가 이겼네요. 뭐 이건 어차피 제가 궁도 깔고 목숨도 한 개 더 있어서 좀 인성질 좀 하다가 깔끔하게 발리를 컷하고 일 등을 달성했네요. 이제 이 일 등에서 팔 점을 얻으면서 제가 천칠 점이 됐어요. 천칠 점. 삼십 랭크가 됐고 스타포인트도 오십, 오백 점 이제 얻었네요. 음, 제 개인적으로 이제 팔 비트가 세 번째 천 점, 이 삼십 랭크인데 파이퍼, 포코, 팔 비트 이렇게 세 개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 가장 쉬웠던 것 같아요. 워낙 지금 OP라는 평가도 받고 있고 너무 다양한 모드에서 사기이고 이 특히 부활되고 무적도 있고 뭐 엘모도 다 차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정말 사기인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천칠 점을 찍었는데도 국내에서 십사 등밖에 안 되죠. 그만큼 지금 천 점을 찍은 분들이 굉장히 많다는 얘기예요. 글로벌에서는 제가 백 등, 이제 백 등 안에 겨우 들었네요.
뭐 그만큼 이 brawler가 지금 너무 사기라서 아마 다음 업데이트에는 좀 너프를 먹을 것 같은데, 지금 보시면은 지금 빨간색이 없어요. 지금 다 뭐 일 위, 일 위, 이 위, 삼 위 이래가지고 지금 다 점수가 올랐거든요. 지금 이거는 아, 저 판 빼고 지금 다 지금 순위권 내에 들었죠. 음, 여튼 오늘은 제 세 번째 삼십 랭크 천 점 팔 비트를 달성을 했는데, 지금 아마 너프가 거의 확실시 되는 것 같아요. 아직 뭐 업데이트 내용이 나오진 않았지만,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보너스 라이프, 이 부활 스타파워로 최대한 빨리 꿀 빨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